사랑합니다. 참 하루하루 지내다 보면 지혜가 얼마나 필요한지, 그런데 또 내게는 지혜가 얼마나 부족한지 절절하게 깨닫습니다. 가정에서 한 집안의 가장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혜가 없는 것 같고, 또 목양실에 앉아 있으면 한 지역교회 담임 목사로서의 지혜가 참 없는 것 같고, 생각이 없는 건 아닌데 제 생각이 다 지혜인가 라고 질문하면 또 상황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그에 맞는 지혜를 허락하셔서 저의 생각, 저의 삶, 우리의 생각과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지혜가 얼마나 귀한지 설명합니다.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고대 사회에서 가장 귀한 재물은 진주였습니다. 그래서 역사의 기록에 보면 로마의 가이사는 진주를 얻기 위해 브리타니아, 영국까지 공격했다고 기록합니다. 진주가 그만큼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귀한 진주보다도 지혜가 더 귀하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간절히 찾는 것 중에 지혜보다 더 나은 것은 없음이니라. 진짜 그런가요? 어른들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그렇대요. 지혜보다 더 나은 게 없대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걸 너무 늦게 깨닫는 거예요. 조금 일찍 깨달으면 좋을 텐데. 젊을 때는 지혜보다 귀한 게 너무 많아서 내 혈기를 따르고 내 계획을 따르고 내 생각에 따라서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죠. 지혜를 내다 팔아서라도 내가 원하는 걸 얻으려 하죠. 그런데 인생을 충분히 잘 살아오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지혜만큼 귀한 게 없다. 그러면 지혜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 찾을 텐데, 나 지혜는 명철을 주소로 삼으며, 지혜가 머무는 곳이 있는데 그건 명철이래요. 또 나 지혜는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지혜가 부지런히 찾아다니는 곳은 지식과 근신이 있는 곳이라. 그러니까 정리하면 우리가 지혜는 진주보다 귀해서 가이사가 영국을 공격하듯이 그렇게까지 찾아 나서야 되는데, 지혜가 있는 곳은 명철, 지식, 근신이라.
지혜와 명철과 지식이 비슷한 개념이라면 나머지 남는 하나는 근신입니다. 근신은 철저하게 자신을 절제시키는 거잖아요. 뭘 절제할까요? 내 생각들, 내 판단들, 내 말들 조심조심 하는 거예요. 신구약 성경 어디에도 자신감 있게 하고 싶은 말하고 살아라, 그런 말 없습니다. 그런 말이 없어요. 진짜 지혜는 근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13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올해 우리 교회의 주제가 경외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뭘까요? 그냥 교회 열심히 오는 거? 봉사 많이 하는 거? 돈 많이 내는 거? 그거 사회 사람들도 다 해요. 자기 원하는 일 많이 하고 봉사 많이 하고 기부도 많이 합니다. 우리만 교회 헌금 내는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해요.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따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악을 미워하는 건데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악이 뭐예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이라. 내가 중심이 되는 교만과 거만, 거기에서 나오는 악한 행실, 자기가 중심이 되니까 늘 입에서 나오는 말이 패역해. 우리가 언제 패역하다 그러죠? 사람의 도리를 하지 않을 때. 그래서 패역한 백성이 있고, 그래서 패역한 자식들이 있고, 그래서 패역한 왕이 있는 것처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걸어가는 길에 자신의 위치를 이탈해버리면 그걸 패역하다 그래요. 우리의 입에서 얼마나 패역한 말이 나오는지 몰라요. 성도의 입에서 나오면 안 되는 말들이 얼마나 나오는지 몰라요. 이걸 근신하는 것, 이걸 조심하는 것, 내 마음에서 살펴서 이걸 빼내는 것, 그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라. 그러니 이 새벽에 말씀 받고 기도하러 나온 우리가 잘해야 하는 것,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가 아니고 내가 필요한 거 달라 달라 하는 거 아니고 그것보다 더 먼저 해야 될 것, 내 안에 있는 교만, 거만, 악한 행실, 패역한 입. 주님, 이게 무엇입니까? 내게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만일 있다면 이게 무엇입니까? 언제 내가 이렇게 행동합니까? 알게 하옵소서. 이거 빼내게 하옵소서. 그래야 내가 주님 앞에 살았던 평생의 시간들이 무위로 돌아가지 않죠. 열심히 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너 교만했어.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네 행실이 악하고 입술이 패역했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열심히 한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착해야 해요. 열심히 있는 사람이 되기보다 착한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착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내가 그만큼 낮은 자가 된다는 뜻이겠지요. 그렇게 낮으니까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을 거다. 사랑은 간절함이죠. 사랑하면 얼마나 보고 싶어요. 사랑하면 얼마나 간절히 같이 있고 싶어요. 그렇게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면 하나님을 만날 거다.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될 거 하나 있죠. 그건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찾기에 합당한가요, 우리가? 진짜 거룩하신 분 앞에 죄인이 가고 싶을까요? 그 앞에 가면 숨 막히는데요. 하나님 말씀을 마음 담아 읽다가 보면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살지? 그래서 내가 지혜 없는 걸 발견하는데요. 거룩한 분 앞에 가까이 갈수록 난 아무것도 아닌 게 드러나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다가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발견하기 원하시는 거죠. 그렇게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알 때 내 열정이나 내 충성이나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걸 알 때, 그때 하나님은 너 참 착하구나. 너야말로 지혜가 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귀한 자리를 허락하세요.
나로 말미암아 재상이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된다. 세상에 재상의 지위를 가진 사람, 존귀한 자로 알려진 사람, 재판관의 위치에 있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은 지혜의 영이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두려운 거예요. 내가 하는 말과 생각들이 가장으로서 할 수 있는 말과 생각이지만 믿음의 가장으로서 할 수 있는 말과 생각인가? 담임 목사의 자리에 앉아서 제가 마음대로 생각하고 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저도 공부 안 한 거 아니니까요. 그러나 그 순간 내 머리에 떠오른 그 생각과 말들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담임 목사의 말과 생각인가? 이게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다 보면 하나님이 매 순간 저를 인도해 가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알 때 하나님은 나를 대신해서 나를 다스리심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를 이곳에 드러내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믿음의 가장들, 목회자, 또 직분자들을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하기를 원하시죠. 바로 그들에게 재물을 허락하세요. 잠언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또 하나님 앞에 지혜롭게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 그들에게 반드시 보상을 하십니다. 지혜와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존귀다. 잠언 22장 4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보상을 하십니다. 자기가 아무것도 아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교만과 거만을 버리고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버릴 때 하나님은 재물로 갚으세요.
영광과 존귀로 갚아주세요. 그걸 통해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평안할 수 있는지, 얼마나 부유할 수 있는지 다 드러내 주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우리는 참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고백하고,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아니까 지혜가 진주보다 더 귀하다 여기고 진주를 찾아 전쟁을 일으키듯 참된 지혜, 여호와를 경외함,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악하게 행동하지 않기 원하는 그 마음을 마음에 잘 새기는 오늘 이 기도의 자리가 되면 좋겠습니다.